아니, 오늘 전, 전달을, 전달을 못 받으셨나요?
왜, 왜 사람? 사람이 아니고 전봇대가 왔어, 왜?
매니저님 왜 전달 안, 사내 왕따인가요?
사내 왕따네.
에, 코를 봐요, 지금!
애가, 애가!
그만해!
애가!
그만해!
아니, 에, 다,
그만 죽여!
왜 너도 굴러왔어?
다, 다 찢어진 옷을 입고.
야, 신발도 굴렀어!
자기소개를 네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 사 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다른 거 없나요?
다른 거요?
특별하지 않았어.
아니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그런 거 못합니다.
One, two, three, four. I say disco, you say party. Disco, disco, party, party.
마이너스 오백 점.
아, 자신감이 없어.
약간 좀 사려요, 지금.
딱 정말 오 분 만에 준비를 하고 나온 룩입니다.
뭐예요? 늦잠을 잤다.
뭐야, 이거?
별이 다섯 개?
남자 아이돌 포즈 같아요, 지금.
앞머리가 왜 약간 샤먼킹 같죠, 지금?
네. <laughs> 일부러 오늘 삼지창 머리를 했습니다.
누굴 찌르려고 그러는 건가요, 지금?
<laughs> 아닙니다.
지금 리더 찌르려고 그러는 거죠?
아침에 못 깨우신 매니저님을 찌르려고 지금.
평소에, 평소에 리더의 괴롭힘에서 힘들어서 이제 삼시창으로 찌르려는 거 아니에요?
저 멤버가 아닌데 리더가 어딨어요?
리더가 없대, 언니.
네, 왼손에 잠겨있는 흑염룡은 깨운 자.
네, 리더가 많이 때리긴 하죠.
너냐?
어.
아니, 리더가 없대, 언니, 그룹에.
음, 저는 모릅니다.
언니, 리더가 없대?
시계 방향으로 돌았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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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봐봐.
오케이란 뜻이에요.
너 사춘기니, 이제?
이거 점수 다시 줄 수 있나요?
제 룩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소개 한번 해봅시다.
제가 오늘 입은 룩은 약간 마징가 제트 룩입니다.
마징.
아, 백 점!
팔마다 분리가 되고 모자도 분리가 되고
우와. 근데 분리를 하면은 좀 패션이 요상해지는데 혹시 한번 분리를 해주실 수 있나요?
지금 추운 날씨이기 때문에 <laughs> 이게 제가 직접 일본 빈티지 샵에 가서 사온 바지인데요.
많이 들판에서 구르셨나요?
아, 일본 빈티지.
잠깐, 다리를 붙이면 별 모양인데.
이거를 붙일 수 있어요.
뭔가 이상한데?
짜잔! 이렇게 <laughs> 하고 다시 다시 바바리맨처럼 짜잔!
그건 붙이는 옷이 맞아요?
원래 붙여져 있는 건데요.
다 붙여주실 수 있어요?
다, 아, 붙였다 떼봐.
다 해보세요, 다. 아, 밑에도, 밑에도 해보세요, 밑에도.
제 맘대로 조작할 수 있는 약간 불가사리 같은
어, 뚱이네요, 뚱이.
그거 너무 펄럭대지 말아주세요. 숭하니까.
숭하긴 하다. 숭에서 유니크 점수에서 좀 깎였습니다.
쵸단이 상탈보다
편집점. 목걸이가 참 이쁘네요.
미모의 언니분께서 생일 선물로 사주신 어, 저희 처음 뵙지 않나요?
혹시 제가 사준 반지가 그러니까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혹시 어디 있죠?
너무 예쁜데 이제 기타를 치거든요. 좀 무거운 반지를 하면은 살짝 흠.
마이너스 천 점.
흠.
오늘 머리는 뭐 말꼬리인가요?
네, 말.
자꾸 말꼬리를 잡으시는데 그러지 말으세요.
네.
무슨 말?
무슨 소리?
저를 뽑아주신다면 하이디라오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유타 아승기 좀 드리겠습니다.
나를 반장 선거에 뽑아준다면 햄버거를 쏘도록 하지.
이게 뭘? 넌, 넌 십 점이야.
닭가슴살, 오트밀죽.
너 마이너스 십 점.
아, 그래서 점수 주세요.
그래, 패션의 점수니까.
<laughs> 마지막 좋았어.
아! 어, 세 개. 오케이. 오케이.
오, wow!
와!
Wow! Wow!
와우! 와!
Wow!
야, 아방가르드인데?
이거 좀 괜찮다. 이거 좀 많이 괜찮다.
자, 얼른 공개하시죠. 저는 자랑질하고 말꼬리 잡은 게 조금 마음에 안 들었고요. 그리고 눈물점 드리겠습니다. 십 점. 왜냐면 불가사리 너무 웃겼어요.
저는 팔 점 드리겠습니다.
저와 비슷하게 가죽을 입고 왔다는 점에서 백 점 드리겠습니다.